정신없는 아침이 지났습니다. 보통 아이가 유치원에 간 후 어머니는 늦은 아침 식사를 합니다. 나이 75, 입맛이 없어도 아이들을 돌보려면 잘 먹어야 합니다.
보통 이런다니까. 식구들 다 먹고. 애기 밥 먹이고 다 하고. 시어머니 대접 받을 새가 없어.
이제는 9개월 된 둘째 지유리를 돌볼 시간.
숟갈도 필요 없고.
큰아이가 잘 안 먹다 보니 먹성 좋은 둘째를 돌보는 건 한결 수월합니다. 잘 먹는 모습만 보아도 힘이 나는데요. 75 노 부부가 고된 육아를 자처한 데는 사연이 있습니다. 사실 재관 씨는 결혼 10년 만에 낳은 귀한 아들인데요. 부부에겐 더 이상 아이가 생기지 않아 늘 마음 졸이고 기도하며 키웠습니다. 그래서 손주는 물론 자식 사랑이 아주 각별한데요. 하나뿐인 아들을 위해서라면 마다할 게 없습니다.
남들은 뭐 그냥 말하기 쉽게 10년 만에 얻은 아들 뭐 이러고 쉽게 넘어가지만 둘도 없죠. 나는 둘도 없는 단 하나 있는 아들이니까 육아 문제에서는 안심을 하고 정말로 너희들이 그 펴볼 수 있는 날개를 한번 마음껏 한번 펼쳐봐라.
큰아이가 1살 무렵부터 집을 오가며 돌보다가 2년 전부터는 아예 함께 살고 있습니다.
빨래를 하루에 3번 돌려야 돼. 3번. 이런 검은 빨래, 하얀 빨래, 애기 빨래,
시어머니 순자 씨는 딸이 없으니 며느리를 딸처럼 여기며 마음 편하게 해주려 노력합니다.
애기 다 봐주고 늦잠 재우는 시어머니는 드물을 거다.
다행히 고부는 큰 갈등 없이 잘 지내는데요. 둘째 지유리가 잠이 들면 노 부부의 휴식 시간. 몇 년 전 위암 수술을 한 어머니는 이제야 허리를 펴고 누울 수 있습니다.
눌러줘야겠네.
아, 누가 보면 날마다 그랬는 줄 알겠네.
아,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신랑이지.
아이, 시끄러.
아, 그래, 이제 피곤. 자, 이렇게 하니까 피곤이 풀리는 것 같아, 좀? 응?
아유, 그래요. 좋지.
그래.
어이, 뺐다.
노부부의 금쪽 같은 휴식이 끝났습니다. 아들 재관 씨를 키울 때도 극진했던 만큼 지금도 아이를 잘 돌보는데 그게 문제가 될지는 몰랐습니다.
아주 기저귀까지 갈아채었어요. 갔다 오면, 직장에 갔다 오면 그 후에는 나는 그 손을 안 댔어요, 애를. 그 정도로다가 했어요. 그랬는데 얘는 뭐 생겨 애 들여다봐? 기저귀 한 번을 갈아줘요? 50점도 안 돼요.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 신께 어련히 뭐 내버려두는 거죠.
시부모의 그 역할이 그 조부모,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황혼 그 양육의 이렇게 참 아주 그 가장 이렇게 중요한 점은 굉장히 그 이제 너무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다 보면은 이제 주 양육자의 역할을 내가 이렇게 뺏어버릴 수가 있고, 또 그렇다고 또 이렇게 그 아들 내 눈치 보다면은 그냥 옆에서 있으면서 또 제대로 역할을 어떻게 못할 수가 있고, 이 아이를 위해서 이렇게 공통적으로 이렇게 중요한 게 뭔가가 어느 정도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한다면은 이제 그러한 범위 내에서 이 각자 이 말하자면 조부모나 이제 그 할머니, 이제 이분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시는 게 이렇게 좋고, 또 그냥 우리가 상식적인 이 수준에서 얘기하면은 그냥 그 이 아이의 행동을 부모님이 없을 때 이렇게 관찰한 거를 같이 나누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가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줬는데 너들 생각은 어떠냐. 그렇게 해서 대화를 해가지고 다음에는 그런 문제가 있으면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이 밤낮 이렇게 떨어져 있다고 해서 대화 이 창구마저 저기 하지 말고 각자 이 방식으로 따로 하지 말고 가끔 이렇게 앉아서 밥상에서 이 대화를 같은 게 하고, 또 특히 어머니나 그 아빠도 이렇게 같이 모이면은 애는 좀 어떠세요? 그러니까 또 그리고 이렇게 그 조부모한테 이렇게 칭찬도 많이 해드리고 너무 이렇게 고마워요. 이제 이런 표시가 또 중요하겠죠.
어머니에게 육아에서 낙제 점수를 받은 아들 재관 씨. 유치원 방문도 손에 꼽을 정도.
따라갈게.
아이의 반 이름도 모르는 불량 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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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산에 일하러 왔어요. 아, 예. 그렇습니다.
육아에 무심한 재관 씨도 할 말이 있습니다. 결혼 초에는 수입이 적어 무척 고생했습니다. 5년의 긴 무명 시절을 지나 아들 선율이가 태어나면서 얼굴을 알렸고 일이 많아졌죠.
가장은 돈을 벌어 집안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일이 우선인데요. 부모님이 아이를 잘 돌봐주시니 걱정도 없습니다. 그런데 육아에 한 발 떨어져 있다 보니 아이에 대해선 모르는 게 많습니다. 이따금 집에서 보는 모습이 전부였는데 아이는 재관 씨가 모르는 새 쑥쑥 자라고 있었습니다. 아이와 고작 몇 시간을 함께 있을 뿐인데 안 하던 일을 하니 피곤한 재관 씨.
난 집에서는 얘는 그냥 별로 그렇게 까부는 애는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오니까 또 그렇게 또 다른 면이 있더라고요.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좀 많이 맞춰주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걸 또 보고 있기도 또 저 역시도 좀 피곤하고 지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선율이가 하는 부분이. 아무튼 조금 지치는 하는 것 같습니다.
한창 에너지가 넘치는 6살 남자아이를 돌보는 건 쉽지 않은데요.
이만큼을 사왔네.
오랜만에 아빠와 함께 시간을 보낸 선율이는 기분이 좋습니다. 반면 재관 씨는 방전 상태. 불량 아빠에게 육아는 어색하고 어려운 일인가 봅니다. 드디어 경아 씨가 도착했습니다.
애썼어, 애썼어. <laughs> 애썼어.
잘 있었어? 응. 넌 잘했어? 선물도 받았어? 그치?
지방 공연을 다녀오느라 2박 3일 집을 비웠던 며느리. 손자만큼 시어머니도 좋습니다. 아이들을 함께 돌볼 수 있게 됐으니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런데
아버님, 선율이랑 지율이 데리고 놀이터 좀 갔다 올까 봐.
예. 선율아, 너는 놀이터 가지 말어.
아프잖아. 그럼 나 혼자 가?
거기 이제 너네 친구들하고 같이 놀다가 또 다툴 수도 있고.
싸우면서 또 화해하면서 노는 거지.
놀이터 가는 문제를 놓고 의견이 갈린 며느리와 시아버지.
저는 제 식대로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내 자식이니까. 그리고 어머니 아버님도 이제 뭐 40년을 길러보신 선배님으로서 방법이 있으시겠지만 저도 제 나름 공부한 게 있고 내 식대로 이렇게 길러보고 싶은데.
응? 어디 가는 건데? 아, 놀이터? 누구랑? 어? 엄마랑 가는 거야?
다녀오겠습니다.
시아버지는 손자가 걱정인데요.
어른 4명이 이제 아이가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좀 상의를 해서 어떻게 키우는 게 좋겠다. 그러면 같은 공동 전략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각자 그냥 자기 방식으로 하고 안 되면은 그냥 이렇게 약간 방치하는 듯한 이런 측면에서 이 가족은 주 양육자는 없다. 이렇게 워킹맘 있으면서 또 이렇게 조부모가 이렇게 양육을 뭐 간접적 직접적으로 해야 되는 이런 가정이 있다면은 가장 아이디어한 거는 이렇게 좀 뭐 주말이라든지 한 번씩 앉아서 가족 회의를 해서 우리가 이렇게 공동적으로 아이한테 일괄적인 메시지를 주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면서 아이를 이렇게 저기 해주는 이런 가족의 규칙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할아버지는 선율이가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놀다 싸우거나 거칠게 놀다 다칠 것을 우려합니다.
미끄럼틀을 거꾸로 내려오는 사람이 어딨어. 오.
어? 저 미끄럼틀 저 거꾸로 내려오면 안 되는데 저거? 어? 그렇게 하면 위험한데 저거?
대굴대굴대굴대굴.
두 아이를 키우는데 어른이 넷, 교육에 대한 생각이 모두 다르니 문제인데요.
아이고 어지러워. 오빠, 오빠 봐봐.
선율이는 엄마 덕분에 자주 나오지 못한 놀이터에 와서 신이 났습니다.
정말 멋있다.
그러나 그때
잘 놀아야 돼. 위험해서 다치면 안 돼.
아니야, 안 됐어.
그래도 그런 거 저 미끄럼 타고 그럴 적에 조심해야 돼.
위에서 지켜만 보던 시아버지가 못 참고 내려왔습니다.
이 놀이기구는 이렇게 도는 거지 그렇게 네가 움직이고 그러는 게 아니야. 이렇게
아니, 내 마음이야.
아이를 너무 감싸는 것 같아 불만인 경아 씨.
거실에 가서 노는 게 더 나은 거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럼 할아버지하고 가서 술래잡기 하면 안 될까?
어디서?
집에 가서 너 저 침대 밑에 들어가서 숨고 그러는 거 잘하잖아. 응?
그럼 좀만 놀다 들어갈게요. 여기 어차피 위험한 거 없으니까.
응. 이제 가자고.
제 엄마가 옆에 있어도 시아버지는 걱정인데요.
위험하잖아. 안 돼. 선율아, 가자 이제.
신나게 놀고 있는데 집에 가자는 말에 울음이 터졌습니다.
울었어? 지금 우는 거야?
마음을 졸이느니 데려가는 게 낫다는 시아버지입니다.
지금 현율아, 지금은 할아버지 너무 걱정하시니까 들어가고 이따 다시 나오자.
왜?
지금 햇살이 너무 뜨거워서 엄마도 들어갔으면 좋겠어.
싫어, 왜?
집안의 평화를 위해 귀가를 결정했습니다.
그 걱정되는 마음이 이해가 되기도 하는데 언제까지 그렇게 할 순 없잖아요. 남자애고. 쟤는 근데 선율이는 남자애 치고도 그렇게 개구진 편은 아닌데도 되게 험하게 노는 줄 알고 계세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설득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육아를 맡은 시부모와의 의견 차이, 며느리는 난감합니다.
아이의 주 양육자는 부모가 돼야 돼. 그리고 이게 조부모는 항상 이렇게 그 보조 역할을 하거나 이게 부모의 의견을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실행을 해야 되지, 뭐 이렇게 공동으로 한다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이렇게 도와준다는 핑계, 이제 뭐 그거 하긴 하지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또 며느리는 또 시어머니에게 눈치 보고 또 자기 얘기 못하고, 그 막말로 얘기해서 이 아이가 이렇게 그 조부모의 주로 그 영향력에서 이렇게 자라다가 잘못됐으면은 뭐 조부모가 책임질 거예요? 그거 아니죠. 이렇게 자기 부모가 이렇게 책임져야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 일단은 그 아이가 이렇게 이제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고 이렇게 되게 됐으면은 주 양육자는 부모가 되는 게 맞다. 대신 이제 그 조부모나 이제 황혼 양육자들은 주 양육자들을 보조해주고 거기에서 조화를 이루는 거다. 이 원칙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거 안 보면 바보래.
미워! 그만해!
이걸로 다 한번 그냥.
괴물이 나타났다! 괴물차가 왔습니다. 괴물차가 왔습니다. 세상에 한강을 달려.
주말은 가족과 있어야지.
난 이제 떠나기로 했어.
애를 혼자 키우니? 같이 키워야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이네요.
어? 어디 콧바람을 쐬러 가?
같이 키워야지.
진짜 가지 마. 기저귀 갈아야 된다, 기저귀. 기저귀. 가만히, 가만히 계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많이 움직일수록 아빠랑 멀어져요.